네, 이게 무엇일까요? 네, 이거는 지난 가을에 쪽파 심었던 거 봄에 다 뽑아서 쪽파김치 담고요. 그냥 못난이들 아직 좀 덜 자라고 뭐 이런 것들 그냥 치시래기 놔뒀더니 지금 상추 심느라고 밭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나오네요. 줄기도 없고. 그래서 버리기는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렇게 모아왔습니다. 이걸로 아주 맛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쪽파, 못난이 쪽파 그냥 놔뒀더니 이파리는 이제 다 거의 없어지고요. 뿌리만 아주 튼실하게 그래도 여물어 있어서 이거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제가 몇 날 며칠을 깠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장아찌도 만들고 그 다음에 락교도 만들어 보려고요. 그래서 한번 여기다가 락교도 담고 장아찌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. 네, 이거는 그냥 초절임 할 거 먼저 제가 물 한 컵에다가 설탕을 물 한 컵하고 설탕 한 컵을 동량으로 했어요. 이거를 그다음에 소금을 이렇게 한 작은술 넣습니다. 이걸 먼저 끓여주겠습니다. 네, 설탕이 다 녹아서 끓었습니다. 그러면 식초를 한 컵을 이렇게 부어줍니다. 식초를 한 번 붓고 잘 섞어서 얘를 병에다가 바로 따라줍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초절임 할 거 이렇게 부어놨습니다. 네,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그 간장 한 컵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제가 토마토청이에요. 매실청이나 토마토청 같은 거 있으면 이걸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같이 넣어준답니다. 이게 토마토청이랑 하면은 이게 간장도 좀 싱거워지고요. 단맛도 좀 있고요. 그 대신 식초는 조금 더, 식초는 한 반 컵 정도만 넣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장아찌를 두 가지를 담았어요. 이것은 간장, 그러니까 락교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. 얘는 그냥 쪽파 머리 장아찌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락교 비슷하게 얘는 초절임을 한 거예요. 두 가지 제가 이렇게 오늘 해보았답니다. 여러분, 아무리 못난이 쪽파라도 그냥 버리시지 말고요. 이파리가 다 망가졌어도 얘가 이제 이렇게 종구가 되면은 아주 알맹이가 이 쪽파 머리가 튼실해져요. 아주 그게 그냥 빵빵해지고 맛있어집니다. 그러면 버리시지 말고 이렇게 하기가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해서 또 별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